동료들과 함께하는 직장생활 활력소 에너지 up!
새로운 추억을 기록하다. 오늘 현대글로비스 사우들이 새해를 맞아 수제 가죽 다이어리를 만들었습니다. 세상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다이어리 만들기. 지금 만나보시죠.
사실 제가 다이어리 쓰고 모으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에 신년 맞이해가지고 다이어리 만든다 그래가지고 좀 뜻깊은 기회인 것 같아서 같이 이렇게 팀원들이랑 신청하게 됐습니다.
먼저 다이어리의 겉표지가 될 가죽을 크기에 맞게 재단합니다.
아니요, 저 다이어리는 작심삼일인데 이번 기회에 조금 열심히 써보려고 요즘 유튜브로 다이어리 꾸미기 열심히 보고 있거든요. <laughs> 열심히 써보겠습니다.
이게 탁탁탁 치면서 앞쪽을 모아보면 앞쪽이 이렇게 뾰족해지거든요.
안에 들어갈 속지들의 모양을 폴더를 사용해 잡아줍니다. 사우들의 다이어리 사용 계획을 들어볼까요?
지금 중국어 배우고 있는데 조금 중국어 같은 거 막 배우는 문장이나 이런 것도 다이어리에 쓰면서 좀 외우고 지금보다 조금 더 잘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문화생활 즐긴 거에 대해서 감상평이랑 표 같은 거 같이 붙여놓고 할 수 있는 활용도가 이쪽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 2019년에는 문화생활도 좀 하면서 자기관리도 할 수 있는 해가 이 다이어리와 함께 노력해보겠습니다.
완전 꾸미는
본격적인 바인딩 작업에 앞서 가죽과 속지를 연결할 구멍을 내줍니다. 위치가 틀어지지 않게 신중히 작업하는 세 사람. 나에게 다이어리란?
저한테는 추억인 것 같아요. 이거 다이어리 옛날 걸 보면 사실 아, 내가 옛날에 이런 생각을 했었다고, 내가 이 일을 했었다고 약간 이게 문득문득 느껴지거든요. 사진 옛날 거 보는 것처럼 그때 거 다이어리 보면 진짜 그때로 돌아간 것 같아가지고 저한테는 좀 추억인 것 같아요.
드디어 가죽과 속지를 연결하는 바인딩 작업. 한 땀 한 땀 꼼꼼하게 매듭을 지어줍니다.
이게 실로 하는 거다 보니까 의외로 약간 꼼꼼하게 해야 되고 좀 왔다 갔다 약간 까다로운 게 있었어서 만들기 좀 어려웠는데 약간 네, 저의 꼼꼼함을 더 한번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laughs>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느덧 완성돼가는 다이어리.
겉표면을 정리해주고 나만의 이니셜도 쾅! 마지막으로 다이어리를 닫아줄 예쁜 리본까지. 드디어 완성! 정말 예쁘네요.
생각보다 걱정했던 것보단 잘 나와서 다행이었고요. 최대한 열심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직히 오기 전까지는 제 다이어리를 안 쓰다 보니까 다이어리를 만들어도 쓸까 싶었는데 만들다 보니까 애정이 생긴 것 같아서 네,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회사에 있으면은 거의 마우스랑 키보드밖에 안 쓰잖아요. 근데 되게 딱딱하고 약간 이랬었는데 뭔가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이런 걸 만지는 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가지고 되게 네, 감사한 마음 큰 것 같아요.
현대글로비스 사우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